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조금은 생소하지만 진짜 진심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키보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이 제품 NocFree Lite 무선 분할 키보드예요. 딱 봐도 일반 키보드랑은 확실히 다르죠. 좌우로 나뉜 이 구조, 그리고 원목 palm rest, 심지어 제가 받은 구성은 한글 정각 키캡에 저소음 스위치, 그리고 은은하게 들어오는 RGB까지 포함된 조합입니다. 요즘 저처럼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거나 오래 글을 쓰거나 컴퓨터 앞에 오래 앉아 계신 분들이라면 이런 키보드가 단순히 도구를 넘어서 몸을 위한 투자가 될 수 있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저는 제품을 먼저 이제 다 뜯고 포장 뜯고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 박스가 일단 되게 신기했습니다. 이 제품을 구매한 다음에 배송을 받게 되면 이렇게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박스를 여는 거는 막 이쪽으로 여는 것도 없고, 여기로 뭐 미는 것도 없고, 이 뒤쪽도 없어요. 그냥 양옆으로 이런 식으로 그 키보드 특징에 맞게 잘 만든 박스라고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걸 열면 이 안에 키보드들과 USB 케이블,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거죠. 그리고 원목 palm rest 같은 경우는 추가 구성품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박스는 이런 식으로 안전하게 잘 잠겨서 배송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구입을 하시게 되면 이 키보드랑 이 원목 palm rest 이 세트로 구입하시는 게 환상의 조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본품이 이렇게 있고, 이걸 유선으로 연결할 때 그때 USB 케이블 이렇게 가운데 연결하는 거 있고, 컴퓨터랑 연결하는 케이블 있고요. 이 밑에 보시면 각도 조절하는 거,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걸 붙여서 쓰고 싶을 때는 이런 식으로 붙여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추가 구성품으로 이렇게 무각 키캡들 같이 제공을 해주고 있고, 맥 같은 경우는 command 버튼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command 버튼이 있는 키캡도 제공을 해줍니다. 그리고 palm rest 같은 경우는 진짜 목재예요. 진짜 나무. 그리고 이 아래도 마찬가지로 이 높이 조절을 할 수 있도록 이 밑에가 자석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였다가 뗐다가 필요 없을 때는 그냥 이렇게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키보드도 키보드인데 이 palm rest가 또 매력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더라고요. 이게 뭐랄까 싸구려 나무 느낌이 아니라 묵직하고 표면 마감도 되게 부드러워서 손목을 딱 받쳐주는 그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처음 딱 전체적으로 만져봤을 때 오, 이거 제대로 만들었네 하는 감탄이 나올 정도였어요. NocFree Lite는 이름처럼 분할, 스플릿 되는 키보드입니다. 양쪽 키보드를 자신의 어깨 넓이에 맞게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어서 어깨가 막 다른 일반 키보드처럼 말리지 않고 손목도 전혀 꺾이지 않은 상태로 타이핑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 tenting 키트를 약간만 이렇게 들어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각도 하나 바꿨을 뿐인데 어깨랑 손목에 오는 부담이 확실히 확 줄더라고요. 실제로 이 제품을 만든 개발자도 허리 디스크를 겪으면서 시작된 프로젝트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허리 디스크 약간 그 끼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걸 하고 나니까 어깨를 일단 이렇게 피고 허리도 필 수 있어가지고 되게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만큼 기능성 하나는 제대로 고민해서 만든 그런 느낌입니다. 특히 좋았던 건 정말 빠르게 적응이 된다는 점이에요. 사실은 이런 분할형 이런 것들은 어렵다라는 선입견이 옛날부터 있었는데 이건 적응 기간이 거의 없이 바로 업무 투입이 가능할 정도입니다. 지금은 유선으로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LED까지 보이도록 해놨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 2.4GHz 무선 방식도 지원을 합니다. USB dongle 하나 꽂으면 바로 연결되고 지연도 없고 끊김도 없습니다. 거기에다가 1000Hz polling rate라 gaming도 충분히 가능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블루투스는 지원하지 않지만 여기 밑에 유선을 각각 무선으로 이제 바꾸게 돼서 이제 사용하는 방식인데 오히려 저는 이게 신호가 더 안정적이더라고요. 배터리도 한번 충전해 놓으면 최대 6개월까지 사용 가능하니까 충전 스트레스 전혀 없었습니다. 맥, 윈도우, 리눅스 모두 다 호환하고 버튼 하나로 전환되는 점도 굉장히 편했습니다. 그리고 아이패드에 연결할 때는 여기 USB-C 어댑터만 있으면 바로 끝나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받은 구성은 저소음 스위치예요. 타건감은 굉장히 부드럽고 소리도 아주 조용합니다. 여기에 기본으로 3층 흡음폼이 들어있어서 딱딱 울리는 플라스틱 소리 없이 아주 차분한 키감이 느껴져요. 밤에 조용한 환경에서 작업하실 때도 누구 눈치 볼 필요 없이 마음껏 타이핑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키캡 같은 경우는 한글 정각 PBT double shot이라 내구성도 좋고 각인도 엄청 선명합니다. RGB 조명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화려한 그런 타입은 아니고요. 은은하게 퍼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화이트 키캡에 은근히 반사되는 그 색감이 굉장히 세련돼 보이기도 해요. 야간 작업할 때는 시인성도 높아지기도 하고요. NocFree Lite는 via 웹 인터페이스를 통해 키 배치, 매크로, layer 설정 모두 다 가능합니다. 이 키보드를 구입하면 이렇게 한글로 된 설명서 엄청 자세하게 적혀 있거든요. 여기에서 키보드를 커스터마이징 하는 방법도 엄청 자세하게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별도 프로그램 설치 필요 없이 웹에서 바로 설정 가능하니까 처음 써보시는 분들도 크게 어렵지 않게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기계식 키보드 제품이다 보니까 hot swap도 지원을 합니다. 원하는 스위치로 바꿔 끼우는 재미도 있고요. 진짜 커스터마이징 맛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 이 타건 영상 한번 따로 제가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타건 영상 간단하게 보고 오실게요.
제가 느낀 가장 큰 변화는 일단은 몸이 편해졌다는 거예요. 그 전엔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면 어깨가 뻐근하고 손목이 막 피곤하고 그랬었는데 이 키보드를 쓰고 나서부터는 그런 느낌이 확 줄었습니다. 특히 이 데스크 중앙 공간이 넓어져서 고양이나 강아지가 중간에 올라오기도 하고요. 업무 중에도 작은 여유가 생긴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 부분은 정말 이런 키보드를 써본 사람만 아는 장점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장기간 사용을 해보고 나니까 이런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겠더라고요. 일단 장시간 타이핑하는 뭐 저처럼 이제 개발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작가, 컨텐츠 제작자, 그리고 손목이나 어깨 통증이 좀 있으셨던 분들, 데스크를 효율적으로 좀 꾸미고 싶으신 분들, 다음은 소음에 민감하거나 야간 작업이 이제 많으신 분들, 이게 처음 분할 키보드 입문하시는 분들도 걱정 없이 시작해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제품 구매할 때 참고할 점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블루투스 연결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US QWERTY 이제 기반이긴 한데 한글 정각 키캡도 이제 선택 가능하다 보니까 구매할 때 참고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무선 연결 같은 경우 동글을 사용을 하잖아요. 2.4GHz짜리. 이 주파수대가 여러 개가 또 있으면 이게 간섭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키보드가 이제 두 개가 동시에 연결돼서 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그래서 요렇게 이제 무선으로 사용할 때는 동글 하나 기준으로 안정적으로 잘 연결된다. 네, 그 점 알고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NocFree Lite는 타이핑이 편해지는 키보드가 아니라 몸이 편해지는 키보드예요. 단순히 기능만 보고 고른 제품이 아니라 진짜 사용자의 건강과 효율성을 고려해서 설계된 키보드라는 게 직접 써보니 저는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저소음 스위치와 이 원목 팜레스트 조합은 지금까지 써본 무선 키보드, 뭐 유선 키보드도 그렇고 그 키보드들 중에서 만족도가 정말 높은 축에 이제 속했고요. 이 제품을 궁금해하셨던 분들께 이번 영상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여기까지 NocFree Lite 유무선 키보드 제품 리뷰였습니다. 이거랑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밑에 있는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유용한 정보 그리고 재미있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